아, 제발! 선봉대 세주!
아직 저를 버리지 않으셨군요.
아트. 아리, 제발! 니코 쓰게, 아리 좀! 아리! 케인 가냐? 케인 가냐, 땅민아? 아, 제발.
아, 근데 아리일성이라 이거 잘 모르겠네. 세주 템도 없어갖고 그 2등도 만나갖고
아, 이겼다. 아, 세주아니 단단하긴 하다. 야, 이거 5등만 하자, 5등만.
니코도 있으니까 아리 하나만 잘 뽑아주자.
제발. 만약 케인 뜨면 케인 쓰자. 케인 아리 하나 주세요.
어떻게 안 되나? 제발. 오케이, 부적 교체.
빨리 돌리고 배치 봐.
오케이.
아, 한 번 더 돌릴 수 있는데. 아리템 그냥 주면 돼요. 돈 안 쓰긴 했어, 전원님.
아, 1등 만나냐.
돈 안 썼어. 애쉬 1성 아직?
제발 요네공 제발.
아니, 요네 존나 무섭네. 아타 끌어왔고.
나이스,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대가리! 아니, 제발 아리한테 궁 좀 써라.
아, 아리야.
아, 애쉬한테 궁 써라, 아리야, 제발. 아, 졌다. 한 마리만 더 잡아줘. 한 마리만 더.
아, 근데 이거
아, 너무 늦게 찾아서 변신을 못한 게 크다. 변신을 했으면은 좀 이길만한데. 요네 이성이네. 아! 리신님 죄송해요. 아, 빠꾸 없네. 여기까지. 아, 아쉽네. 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아, 진짜 애매하게 떴네. 여기에 템 주고 게임한다?
베인한테 템 주면 되겠네.
뭐 명사수, 아, 명사수 베인이라고? 아, 니달리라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오히려 나 빼도 스매시도 나와서.
Good shot.
굿잡. 라바돈 줄게요, 베인. 쓸지 2개, 연은 하나.
오케이. 총검 만들자.
야, 일단 백기사는 reroll 그 베인이다.
리롤 베인 오케이.
오케이. 모자 야무지게 만들었구나.
네.
잘했다.
이거 이기나? 비빌만한데?
어?
나이스.
보여주냐?
이걸 이겨?
Nice. Up도 안 했었잖아. Good shot!
오, 저거를.
좋아.
그지?
초반 스타트 not bad. 아, 나 싸움꾼 하나 주지.
거미줄 멋지지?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강한 제도로 간다. 강제. 그런 질문 아주 좋아. 커뮤니케이션.
오케이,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돼.
Good shot이야. 원래
오케이, 일단 느낌상 이겼어요, 형님.
느낌상 이기지 말고 이기고 보고 하도록.
아, 이겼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자, 막판 반등해보자, 땅민아!
형님 느낌 좋아요. 일단은 느낌 좋아.
가보자!
잠깐만.
왜? 아, 내가 이기고 보고 하랬지? 아, 이놈의 설레발. 정신 차려라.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형님.
정신 차려라!
오케이.
Good shot. 아, 좀 애매한데?
진짜
일단 나는 좀 이기면서 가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up을 한번 치고 제드까지 올리면서 조금 강하게 갈게요. 야, 수야님 여기서 up 치네. 좀 치네. 지리네.
느낌 있구만.
약간 가지볶음 이 양반 약간 아까 그 카타 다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 사람 야수 6개네?
누가?
상위 누님.
아이, 괜찮아. 나이스. 아, 총검 있어서 이길만한데?
오케이, 아이템 빨리 고르고 오히려 좋다.
오케이, 뭐 먹을 거야?
당연히 저 성배 생각 중이에요, 일단은.
오케이.
연운 하나 있어서.
근데 음전자 1원짜리 좀 에바지 않냐?
그니까요. 그래서 지금 약간 BF 대금 혹시나 나오면은 쓸지나 갑옷이나
그래, 갑옷 먹어라 그러면.
쓸지? 갑옷? 오케이.
수호천사 각을 보고.
오케이. 전원님 거 살짝 뺏어주는 느낌으로.
Good shot. 음전자 내가 먹어야겠다 1원짜리. 니달리.
1원짜리 음전자는 좀 그렇지 않나요, 형님?
근데 곡궁을 먹을 순 없지.
아, 오케이, 오케이.
곡궁은 진짜 내 손으로 먹는 템이 아니야.
오케이.
아, 여기를 이렇게 놔야지. 구석까지 긁으니까 이렇게 가자. 아, 이런 거 이성 안 된 거 조금 아쉽네. 미안한데 내 동생 좀 혼 좀 나야겠어.
오빠는 정신 못 차리는데, 이거?
혼내줄게.
좀 큐트한데, 형님?
귀엽네.
좀 쉬네.
아, 근데 나 아까 진 게 진짜 말이 안 되네. 아까 그 리쌍궁 삥 안 나갔으면 나 무조건 이겼거든?
아.
근데 무빙 치더라, 거기서 기가 막히게. 와, 나 진짜 거기서 약간 진짜 뒷목 살짝 잡을 뻔했다.
이러면은 사선봉을 빼고 그냥 리븐 넣을까요? 아니, 아니, 리븐 떴어요.
리븐이 떴다고? 리븐 좋다.
일단 잡아둘게요.
이거 아니야. 베인 째. 지금 베인 째고 리븐한테 잘해줘. 훨씬 나을 것 같아.
오케이.
베인 이제 3라운드 가면 힘 빠지기 때문에 잘했어.
리븐
여기서 귀감 뜨면 레게 나와. 지금 근데 리븐 나왔으면은 베인템을 지금 저 선받자 끝까지 쓰기 좀 애매해서 갈아줄 만한 거 not bad 하다잉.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다.
어? 나 카타리나 템 다 떴는데?
쏘리. 엎치고.
뭐 넣었어?
지금 이렐리아랑 럭스 중에 고민 중이거든요.
럭스 넣어. 앞라인 많으면 내가 쓰레기를 했잖아.
오케이.
아니야, 차라리 맞는 거는 이미 도가 텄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나아. 카타! 카타 배치. 미리 보는 카타 배치. 이거 7렙 때 카타 이성 뽑고 value 채운다는 느낌으로 가자. 카타 이성이 언제 뜰지 모르겠지만, 아니 오히려 여기 수은 여기 앞에다 줘서 좋네. 오히려 좋아. 죽이! 나이스. 나 분위기 너무 좋아 땅민아. 아까 진짜 어때?
저도 형님 바로 연승 코인 탑니다. 저도.
오도 어땠어? 리븐 오더!
그냥 그랬어요, 형님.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역시 잘 배웠구만. 좋아, 가보자잉.
네.
와, 야쏘 뽑았네. 야, 이거 백기사랑 향인우님이 이거 둘 다 reroll deck 하면서 약간 좀 템포 올려버리네.
오. 베인도 하나 남았다.
아, 이게 좀 빨리 뽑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
근데 리븐이 미쳤다. 와.
아, 리븐 좋다니까? 베인 썼으면 너 졌어, 인정?
아예 지금 끔살당했어요.
어.
리븐이 가성비가 말도 안 되네.
오케이! 수야님 컷!
나이스.
아, 근데 항상, 나 근데 항상 초반엔 좋아.
전원님? 형님, 전원님 컷!
나이스! 모르차트!
나이스! 이거지!
Good shot! 아, 전원님도 오렙이네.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
아, 좋아할 때 맞지? 왜냐면 나랑 둘이 연승 달리고 있었거든.
오케이, 불타는 거 끊었으니까 좋아할 때죠, 형님.
Good shot!
오케이, BF 먹으면서 이거 가인 가주는 느낌.
아, 이런 짜리야 먹을만 하겠다. 리븐 가인까지 구면은 쌉싸로디 하네.
가지볶음님 진짜로. 텔레파시 보냈어요?
아니, 빨리 돌아. 그냥 텔레파시 보내주면 빨리 그쪽으로 가면 네가 먹는 구조야. 오케이.
그러네요, 형님. 쏘리.
뭘 텔레파시를 보내.
오케이. 까비.
아, 여기 안 나와, 사일러스. 아, 여기서 엎치는 판단?
리븐한테 가인 줄게요, 일단.
네. 업해서 이겨주나? 제발. 이거 업한 판단? 그레이트 판단?
나이스, 자르반.
아, 제발. 아, 제발! 와, 야쏘 이거 뭔데?
오.
와! 여기서 말리는 업하고 져가지고. 아, 양민아.
네, 형님.
좀 맞자.
형님, 근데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그니까, 세네. 아, 리븐이 아무타치네.
나이스, 럭스, 뭐야.
럭스궁 도라이급이네.
이게 진짜 질듯말듯 하면서 이기는 게 리븐이더라고요.
졌어.
졌어! 어!
어이스.
오케이. Good shot.
살살 졌어.
살살지기 좋습니다, 땅미씨. 아, 근데 나 아까, 나 향이 누나한테 진 게 크네.
뭐.
업찍고.
암살자 아칼리 떴어요?
너 암살자 아칼리 떴다고?
네네.
어, 잘했어요.
아니, 이거 안 사나요, 형님? 안 사요?
너?
네.
아, 좀 애매한데? 어차피 8렙 깔 거니까 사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럭스를 빼고.
그치, 어차피 7렙 찍고 또 럭스 올리면 되니까.
오케이, 여기다 붙이고. 거학 만들까요? 거학 아칼리일까요? 고연포 아칼리?
어, 고연포가 떴다고? 아니, 고연포 만들지 마. 그러면 모자 거학으로 가자. 아리 딜템. 거학 줘. 아칼리한테.
오케이, 확인.
Good shot.
공도 하나 넣어놓자.
어, 좋다. 아, 오도 좋아, 땅미나.
좋았다. 아, 야스오 형 만났네. 아, 노란 맛이다. 아.
야무치지 않는구만.
이거 좀 매콤하겠다.
어, 뭐야? 어, 루덴 만들 뻔했네? 아, 너무 늦게 만들었네? 감이 너무 없겠다. 삼성이야. 총검 있다? 이길만, 아, 이겼다. 나이스.
이거 할만한데? 잠깐만. 나이스.
8렙까지 제자, 8렙까지 삼성, 거하.
아, 아니, 뭐야. 야스오 이쑤시개 뭐야?
아니, 저 야쏘 진짜 세. 아, 하필 노란 맛 떴네.
아니, 아니, 안 죽어요. 아니, 약간 세진 않거든요. 안 죽어요.
어. <laughs>
아, 소야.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제발. 가자. 그렇지. 와, 이거 바퀴벌레인데?
나이스! 모차르트!
와, 야스오 바퀴벌레야, 생존력. 가보자. 이러면 필요가 없다.
아, 모험은 계속된다. 우리 수야님 덱 겹쳤네? 큰일 났네. 아, 뭐 어때?
저도 이분 아리 가네, 마음님. 마음은 꼬꼬마님.
연운까지 하나 삽입.
왼쪽! 왼쪽! 50대 50! 적중. 이거지.
아, 나이스.
뭐야, 근데?
와이, 나 뭐야, 이거 못 잡냐?
이거 그냥 설마?
아, 또 설마 여기 또 가렌한테 또 지면은 이거는 좀. 아, 제발.
어?
아, 총검 있구나. 왜 피업하나 했네.
무슨.
빨간 맛인데. 오케이, 땀이다. 연승 달리고 있다, 형. 야, 이거 5-1에 돌려라. 아까 4-5에 돌리니까 너무 딸린다.
아, 4-5예요? 초밥 다음이?
아니, 그 5-1에 돌리라고. 야, 내 땅미나 근데 이거 50이랑 가렌 일성이면 내리고 유미랑 잔나가 날 것 같은데, 이신비?
네. 아, 그러네.
내가 항상 비싼 거 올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시너지 중이었나?
아, 제발 이겨라.
나이스!
개쎄지.
채소볶음 컷! 됐어, 가자!
나이스!
7렙 세트!
오, 깜짝이야.
이거 있었다고!
오, 깜짝이야. 야무지네, 이형 발성.
야, 이제 8렙 때 서로 집중하고, 알았지? 뇌절하지 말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애쉬 나왔고. 이러면 아칼리 팔고 선받자 이거 봐야겠다, 이거. 아무거나 놓고. 인정?
아, 말 시키지 마.
오케이. 나만 인정.
서두를 것 없어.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을. 이런, 안녕하신가?
춤을 시작해볼까? 마지막 순간까지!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아, 이걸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8렙 리롤하고 3코 3바트 좀 억울하긴 한데 이거 아니면은 못 쓸 것 같으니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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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화 하나만 풀어주세요, 제발요.
나이스, 아리. 애쉬 돌립니다.
땅민아, 형 1등 할게.
아, 세주 행운 나왔다. 아.
형 1등 할게.
저 이거 카시 가엔이나 질리언 스태틱?
카시 가인이 좋겠다.
네, 카시 붙어가지고.
응, 그러니까 수호천사 쓰면 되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스무디했다잉.
싹사로디하게.
야, 너 왜 장갑을 쓰레쉬에 넣어놨던 거야?
네.
갑옷 질련이 남는데? 너 집중 안 할래?
아니, 이거 질리언 이거 먹은 거예요.
야, 니코 써, 질리언에 그냥.
아, 그런가? 아, 모르겠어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아니, 니코 왜 질리언에 안 써?
아. 일단 아지르 팔게요.
어. 야, 내가 수현이 일단 팼다. 세트 이성이라 엄청 세다잉.
아, 자꾸 메추리알 던지네?
세주 나왔어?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근데 이거
쓰레쉬 버려, 빨리. 장막 만들고 황원에 집착하지 마. 돌려.
못 찾아야 돼요.
질리언이랑 세주 이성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질리언이랑 세주 이성.
질리언한테 니코스 안 나오면. 질리언 가운데 놓고 장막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어.
잘했어.
이거 질리언 성배 받는 게 하는 게 낫죠? 질리언 성배 받게.
아니, 걔 그냥 장마컨해.
아, 오케이. 제발 여기서 이겨야 된다. 아, 왜 이렇게
아, 가지볶음 이겨야지. 우리 땅민이가 순방 확률 높아지는데? 아, 이거 솔직히 케인 1성인데 세트 2성이 읽는 게.
근데
아, 까비. 졌네, 땅민이.
여기서 근데 템 혹시 모르니까 기대한다 진짜로.
총검? 야, 근데 왜 이렇게 세주를 가운데 배치 안 하고 거기다 배치한 거야?
카시? 주루 때문에 거기다 배치해버렸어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당연하지. 그 다음에 그 아트 붙여놓고. 아니, 아트 붙여놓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릴리아 뜨면 이거 베이가랑 바꿀게요.
뭘 당연하지, 그거.
오케이. 그리고 총검 이거 카시 줄게요.
좋다.
오케이.
다시 뽑을게요. 사냥꾼 킹드 안 되겠다.
나이스. 이길만한데? 아, 아니 세주가 일성이니까 안 되네.
나이스 세트. 땅미 너 죽냐?
내가 죽은 것 같아. 세주 일성이니까 뭐가 안 되네. 와. 출혈?
아! 아, 야스오한테 공을 써야지. 요네야. 아, 요네래. 세트야.
아,
아, 아쉽네.
여기.
질련이 있었잖아. 네가 갑옷 질련을 먹고 왔고 네가 템을 마지막에 그 장갑을 갑자기 그 쓰레쉬한테 줬다니까?
그거 질리언 먹기 전 같은데?
아니라니까. 다시 보기 돌려보실?
아, 근데 그게 그런가? 초밥 전에 그 초밥 때 먹은 거 아니에요? 제가 그 5-때.
그니까. 내가 그걸 봤어.
그러면은
너가 그 초밥 끝나고 한 턴 더 있었잖아. 근데 거기서 이제 템이 남은 건데 네가 질리언을 갑옷 있는 걸 까먹었다니까, 친구야.
아, 아, 그렇구나.
나 전원님한테 졌는데 최대한 존버하면서
이런, 안녕하신가?
요네만 이성 나와서 3조일자 하고 이즈리얼 딱 뽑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요네 이즈 하고 요네나 이즈 선받자 딱 떠주면 그때 1등하고. 어? 나도 1등 한번 주라 진짜 라이어사. 아까 여기 세게 이기긴 했는데. 아, 오케이 세트 세다. 오케이 수은 있어가지고 조율자를 안 걸렸고 나는 럭스궁 나이스 같이 걸렸고 수야님 보내나? 모험은 계속된다님 보내나?
아니, 내 진짜 뭐야?
에이. 오케이 럭스가 궁 남기고 왔어. 아, 이건 이겨야지 막말로. 역겹긴 하다. 야 세트 이성인데 이걸? 정신 못 차리네 우리 세트. 시바로 가져가자.
늑대가 차단하지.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형제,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다들 좀 세졌다.
어? 딱 4싸움꾼 됐네? 게이드? 아. 어?
와, 향이누님 뭐야?
이즈가 안 나오네. 아, 이즈 나오면 나무정령인데.
장막 조심.
오케이, thank you. 장막 피하는 배치 스무디 했고.
나이스.
아니야, 나 9렙 때 친 거 별로 안 좋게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이즈로.
와, 나이스.
어, 향이 누나 왜 안 죽냐?
그니까요, 아니.
어, 약간 불안한데?
와, 결투화까지 떴어?
포온에도 있네, 이 누나? 맞아? 아, 근데 피오라 못 찾을 거야, 아마.
그니까요. 근데 그래도 요네한테 결투가 주겠지? 질리언이나? 누가 자꾸 핑 찍는 거지?
유투올 해라.
오케이.
내가 봤을 때 백기사가 유력하다. 걔가 핑을 좀 많이 찍거든?
아, 진짜요?
아, 이거 돌리긴 돌려야 되는데 안 나올 것 같은데.
결투다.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아, 너무 많이 죽고 요네 이런 기물이 다 빠져서.
어, 질리언한테 결투가, 와.
와!
왜요?
세트 궁 씹혔잖아.
이거? 아니, 세트가 bulk up하고 오면 바로 나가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와, 어떻게 싸움 구도가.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너 뭐 한 거야 도대체, 땅민아! 왜 오늘 6등만 두 번 박아? 어?
운이 없었어요.
뭘 운이야! 질령 같은 거 빨리빨리 니코 붙이고 집중했어야지. 장막도 뭐 이상하게 하고. 아니 왜. 아니 이거 내가 2등 이상 했어야 되는데. 와, 그 세트가 궁을, 와 진짜 씨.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돼? 아, 짜증나 진짜. 아, 우리 8점밖에 못 먹었네. 11점? 아니 이게, 아 이거 진짜, 아 형님은 내가 이기는 구도인데 이게 궁이 이렇게 씹히는 게 말이 되나? 아 진짜.
와, 진짜.
뭐야, 우리 9점이야? 11점이 아니라? 5점이죠. 아, 7점 먹었나 보네. 아, 땅민이 6등에서 1점?